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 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가정과 사내 복지와 같은 개인을 위한 스크린 골프장을 만드는 경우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골프존을 선호하는 고객님들께서는 중고 장비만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비영리 목적으로 설치가 가능한 모델이 비전 플러스가 유일하며 중고 시장에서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골프존 비전 플러스는 현재도 많은 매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계입니다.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고 있으며 볼을 정확하게 sensing하는 능력으로 필드와 유사한 샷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고기계의 특성상 정비가 필요하며 리페어와 소모품 교체는 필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비가 완료된 중고 골프존 비전 플러스를 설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믿을 수 있는 중고 스크린 골프 전문 업체를 통한 중고 골프존 비전 플러스 설치입니다. 가정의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정한 공간 규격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스크린 골프장 최소 규격인 높이 3.0m, 넓이 4.0m, 길이 7.0m에 맞춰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목공사를 포함하여 전기, 인터넷 공사까지는 직접 진행하셨습니다. 메모리폼과 스크린 천, 바닥 카펫 소재 같은 스크린 골프에 관련된 자재는 스크린 골프 전문 시공업체를 소개해드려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중고 골프존 비전 플러스 설치는 자사 설치팀에서 진행되었으며 작은 소모품까지 섬세하게 교체하여 상품화가 진행된 중고 장비를 납품드렸습니다. 중고 장비는 관리 방법에 따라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개인 거래 시 리페어와 소모품 교체 비용이 얼마나 발생할지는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 업체를 통한 설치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중고업체 중 신뢰도가 높은 중고업체를 찾는 방법을 모르실 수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장비를 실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장비를 실보유하고 있은 업체는 물류창고를 운영하고 있으며 철거부터 상품화까지 중고장비 정비에 오랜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퀄리티가 높은 중고장비로 정비하기 때문에 장비 신뢰도가 아주 높습니다. 자사 설치팀 보유 여부를 확인하세요. 중고기계를 설치에 대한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빠른 설치입니다. 스크린 골프장 시공이 완료된다면 고객님 일정에 맞춰 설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설치팀을 운영하지 않는다면 고객님과 일정 조율이 원만하지 않으며 사후 관리가 필요할 시 빠른 대처가 어렵습니다. 주호골프는 100%로 실매물을 물류창고에 보유하고 있으며 자사 설치팀을 운영하고 있어 빠른 설치와 사후 관리의 대처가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스크린골프 3대 브랜드 모델인 골프존의 비전 플러스, 프렌즈 스크린의 티업비 전투, SG골프의 프리미엄2, 프리미엄 3, 모든 장비를 리페어, 소모품 교체, 클리닝 작업으로 상품화가 완료된 상태로 실보유하고 있습니다. 납품 전 전수 검사를 통해 전체 부품을 체크 후 납품하고 있어 믿을 수 있는 중고 장비만을 설치합니다. 컨설팅을 통해 고객님께서 원하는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기 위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믿을 수 있는 중고 전문 업체로 고객님만을 위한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어 드립니다. 스크린 골프장을 고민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